앉아서 말씀 잠깐 드리겠습니다. 당대표 출마를 선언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당을 살리고 또 대한민국을 굳건하게 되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정권 교체는 이루어졌는데 민주당의 의회 장악으로 대통령께서 정상적으로 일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법 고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고 예산도 지들 마음대로 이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윤석열 대통령께서 초기에 국정을 잘 수행하고 계신 데 대해서 감사와 함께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전히 어렵지만 우리는 반드시 이겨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문재인 정권을 거치면서 우리가 만약 정권을 민주당, 종북 좌파에게 뺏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우리는 직접 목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뺏겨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고 하면 우리가 첫째는 윤석열 대통령 중심으로 똘똘 뭉쳐야 됩니다. 둘째는 우리 당도 혁신해야 됩니다. 바뀌어야 됩니다. 저는 계속 정당 중심의 당원 중심의 정당이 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우리 당원들이 당에서 큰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 부분이 정상이 되어야 된다. 당 대표는 우리 당원들이 뽑아야지 당 밖에 있는 사람들이 뽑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도 하지요. 우리 책임 당원들이 당 안에서 큰 역할을 해야 된다. 여의도 연구원장 왜 못하겠습니까? 또 중앙연수원장 같은 것도 의원이 아니라도 우리 당원들, 책임 당원들이 맡아서 하게 해야 된다. 또 공천 과정에서 돈이 오가는 일이 없게 해야 된다. 이런 여러 가지 혁신의 방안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바는 제가 30년 자유민주 정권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제 우리 종북 좌파에게 정권을 뺏겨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권력을 쟁취하겠다 이런 관점이 아니라 나라를 정상적으로 지키겠다. 제 생각에는 한 번이라도 앞으로 우리 문재인 정권 같은 이런 정권이 들어선다면 나라는 나락의 길로 빠질 수밖에 없고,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아들, 딸들을 그런 나라에서 살 수밖에 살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정권 뺏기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골드만삭스에서도 예측했듯이 G2, 세계 G2의 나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저도 초일류 정상국가, 초일류 정상국가를 만들자. 저도 역시 세계에서 손 안에 꼽히는 이런 나라를 만들자라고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흔들렸습니다만은 우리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하나가 돼서 우리 꿈꾸던 정말 살기 좋은 나라, 국민들 편한 나라, 안전한 나라, 이런 나라를 만들어서 초일류 정상국가를 세워나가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것을 혼자 할 수 없지요. 많은 우리 당 안에 있는 좋은 인재들이 같이 해야 되는데 저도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당대표 출마 선언을 했고 또 지금 이제 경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구는 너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이 나라에 어려운 때마다 큰 역할을 했던 소중한 지역입니다. 저도 대구에서 근무를 하면서 대구의 민낯을 볼 수가 있었고 실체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귀한 인재들이 이곳에 많이 있었고 나라가 아무리 어려워도 그 중심은 늘 대구에서 지켜냈었고 대구 경북이 큰 역할들을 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후반부 뒷부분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우리 컷오프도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조만간 이제 치열한 그런 경쟁이 시작될 텐데 그 출발지로 대구를 찾았습니다. 대구 시민들께서 나라를 지켜낸 그 결기를 배우고 또 저도 그걸 따라가서 대한민국 살리는 계기로 만들어 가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똘똘 뭉쳐 힘합하면 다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좋은 아침 일찍 기자회견 자리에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이루는 거, 새해 계획한 거 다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